먼저 국민의례를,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국기는 없지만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착석해 주십시오. 먼저 성원 보고가 있겠습니다. 성원보 지금 저희가 한 백 명 정도 모자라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지금 그렇기 때문에 그 서명결의서하고 서명결의서를 내지 않고 직접 참석하신 분들 전부 다 합쳐서 한 백 명 좀 못되게 모자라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좀 지금 성원이 약간 모자라기 때문에 많이 모자라면 제가 그냥 이만하고 저기 해산을 하겠는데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저희가 아직 계속 있는데요. 가지 마시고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잠깐 잠깐. 자, 시작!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너무 빨라. 천천히 해. 뭐 누가 쫓아와. 천천히 주시죠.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이십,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다시
이십삼 번, 이십사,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육,
삼십오,
성원 보고가 안 됐기 때문에 투표는 성원 보고.
잠깐만, 삼십구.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사십 번.
사십일,
자, 시작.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오,
사십사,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삼,
오십이,
잠깐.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육십이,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구십.
다시 너무 빨라갖고 이게 아유 여기서부터 다시 여기 몇 번이었어요 아까?
팔십오,
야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백,
백일, 백이, 백삼,
백육, 백팔, 백구, 백십, 백십일,
백십이,
백십삼, 백십사, 백십육, 백십칠,
백십오,
백십팔,
백십구,
백이십,
백이십일, 백이십이, 백이십삼,
이백이십오,
백이십육, 백이십칠, 이백이십팔, 백이십구, 백삼십, 백삼십일,
백삼십이,
백삼십삼,
팔십사,
백,
백삼십오, 백삼십팔, 백삼십구, 백사십, 백사십일, 백사십삼, 백사십삼, 백사십사, 백사십사,
이백삼,
백사십오,
백사십칠, 백사십육,
육, 백사십칠,
백사십팔,
백사십구, 백오십일, 백오십이, 백오십삼, 백오십사, 백오십오, 백오십칠, 백오십팔, 백오십구, 백육십,
백오십,
백육십이,
백육십삼,
백육십삼,
백육십오,
백육십육, 백육십팔,
백육십칠, 백육십구,
백칠십,
앉아있는 사람, 앉아있는 사람 그렇죠.
백칠십, 백칠십일,
백칠십이, 백칠십삼,
백칠십사,
백칠십오,
백칠십육, 백십, 백칠십육, 백칠십칠, 백칠십칠, 백칠십팔, 백칠십구,
팔십, 백팔십일,
백팔십이,
백팔십삼, 백팔십사, 백팔십육, 백팔십칠,
백팔십오, 백팔십팔, 백팔십구, 백구십,
이백,
백구십일,
팔십,
백구십일, 백구십일, 백구십이,
백구십삼, 백구십사, 백구십오, 백구십육, 백구십칠, 백구십팔, 백구십구, 이백일, 이백이,
이백, 이백삼,
이백사, 이백오,
이백육, 이백칠, 이백팔, 이백구,
이백십,
이백십이, 이백십삼, 이백십사, 이백십육,
이백십오, 이백십칠,
이백십팔, 이백이십, 이백이십일, 이백이십이, 이백이십삼, 이백이십사, 이백이십오,
이백십구, 이백이십칠, 이백이십팔,
이백이십구,
이백이십,
이백삼십일,
이백삼십이, 이백삼십삼, 이백삼십사,
이백삼십오, 이백삼십육,
이백삼십칠, 이백삼십팔,
이백삼십구,
이백사십,
이백사십일, 이백사십이, 이백사십삼,
이백사십사, 이백사십오, 이백사십육,
이백사십칠, 이백사십팔,
이백사십오, 삼백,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백오십일,
이백오십이, 이백오십삼, 이백오십사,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칠, 이백오십팔,
이백오십구,
이백육십일, 이백육십이, 이백육십삼,
이백육십사,
이백육십육,
이백육십칠, 이백육십팔,
이백육십구,
이백칠십, 이백칠십이,
이백칠십일, 이백칠십삼,
잠깐, 네.
이백칠십사, 이백칠십오, 이백칠십육, 이백칠십칠,
이백칠십팔, 이백칠십구,
이백팔십,
이백팔십일, 이백팔십이, 이백팔십삼, 이백팔십사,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육, 이백팔십칠, 이백팔십팔, 이백팔십구,
이백구십, 이백구십일,
이백구십삼,
이백구십사,
이백구십오,
이백구십육, 이백구십칠.
아니, 계속 이게 돌아서 증거를 잡아야 되니까 막 돌아가 버리면 뭐 어디가 돌아간 줄 알아. 이백, 여기, 여기까지, 아주머니서부터. 아주머니 몇 번?
이백구십육, 이백구십칠, 이백구십팔,
한 사람 앉아야 돼. 삼백! 삼백!
삼백삼, 삼백사, 삼백오, 삼백칠, 삼백팔, 삼백구, 삼백십, 삼백십일.
들어와요. 잠깐, 다시.
다시요. 삼백십일.
삼백십이. 삼백십삼.
삼백십오.
삼백십육. 삼백십칠.
몇 번이에요?
삼백십칠.
삼백십팔.
자, 삼백십팔까지 나왔어요.
삼백십구.
십구. 안 하신 분.
삼백이십.
삼백이십.
삼백이십일.
삼백이십일.
삼백이십이.
삼백이십이.
자기가 그 번호 알아야 돼요?
예.
번호 알아야 돼요?
삼백십사, 어, 몇 번?
삼백이십삼.
삼백이십삼. 삼백이십사.
삼백이십사.
삼백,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육.
삼백이십육.
자기가 삼백이십육. 여기 삼백이십오 했잖아, 지금.
오.
아니, 사, 오, 육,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
삼백이십육.
삼백이십칠.
삼백이십팔.
삼백이십구.
삼백이십구까지 나왔습니다. 삼백이십구 다음. 삼백이십구.
자, 비디오 안 찍으신 분.
삼백이십구, 삼백이십구 나왔어요. 삼백이십, 삼백이십구까지 나왔어요. 삼백삼십.
삼백삼십. 삼백삼십일.
또 안 하실 분, 안 하신 분.
삼백삼십이.
네, 삼백삼십이.
삼백삼십삼.
삼백삼십삼. 삼백삼십사.
나도 안 찍었는데?
네.
어디 찍으세요?
네.
삼백삼십오.
삼백삼십오.
삼십육.
네, 삼백삼십육.
삼백삼십칠.
삼백삼십칠. 삼백삼십팔.
삼백삼십구.
삼백삼십구. 삼백사십.
삼백사십.
네.
삼백사십일.
네. 자, 삼백사십까지 나왔습니다. 다음 번호 또 동치고 안 돼요. 자, 밖에 계신 분들 지금 밖에 안에서 삼백사십까지 돌아갔어요. 삼백사십일 들고.
안 한 사람, 안 한 사람, 안 한 사람.
안 한 사람 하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그
방송 부르세요.
삼백사십일.
삼백삼십, 아니 삼백사십이. 사십삼.
네.
삼백사십사.
삼백사, 삼백사십오.
네.
삼백사십오.
또.
그런 사람도 있고 막 화내면서 끊는 사람도 있고 이게 다 그래요 지금. 이게 맥 팔아서 못 하겠어요. 아, 그래도 해봐, 해봐야죠.
안내, 안내.